자, 고1 교육청 문제예요. 부채꼴의 넓이를 이용한 교육청 기출문제를 보니까 우리 이제 원도 알고 부채꼴도 압니다. 그죠? 부채꼴의 넓이랑 호의 길이 구하는 방법도 알고요. 지금 보니까 두 점 AB를 지름의 양끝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10인 원 O를 움직이는 두 점 PQ가 있다. 이번에는 움직이는 점이 등장했네요. P하고 Q는요. 자, 이 원 위를 움직인대요. 두 선분 OP, OQ는 각각 선분 OA, OB에서 출발을 하여 점 O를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한다. 자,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. OP랑 그 다음에 OQ가 이렇게 회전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각각 일정한 속도로 한 바퀴 도는데 선분 OP는 30초, OQ는 60초가 걸린다. 원의 내부가 처음에는 흰색, 두 선분 OP, OQ가 회전하면서 지나간 부분은 흰색은 검은색으로, 검은색은 흰색으로 바뀐다. 두 선분 OP, OQ가 출발한 지 800초 후에 검은색 부분의 넓이를 P분의 Q, 파이. 자, PQ는 서로소, 일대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그랬는데요. 자, 이것은 우리 친구들 지금 이 원 위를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 선분이 지나가면서 어떤 모양으로 지나가나요? 그러니까 지나간 자리가 어떤 도형이 되는지 생각해 보세요. 자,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쭉 움직이니까 우리 친구들 부채가 이렇게 탁 접으면은 어쩌 직선처럼 보이잖아요. 근데 이 부분은 어때요? 이 끝을 중심으로 해서 싹 피면은 부채꼴 모양이 되듯이 얘도 여기에서 부채라고 생각하고 싹 이렇게 OP가 지나가면 부채꼴 모양이 되는 거죠. 그죠? 자, 그럼 이제 이 부채꼴 모양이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제 어떤 규칙이 있는지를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데, 우리 친구 아직까지는 뭐 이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부채꼴 그리고 원 위를 지나는 두 점에 대한 관계를 이용해서 자, 다음과 같은 이 어려운 문제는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. 하나하나 잘 꼼꼼하게 따져보세요. 한 번에 이제 답이 나오진 않습니다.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의 두 점 PQ가 원주를 따라 시계 방향으로 회전합니다. 자, 점 P는 점 A에서 출발하여 1초에 파이 센티미터만큼 움직이고 그 다음에 점 Q는 점 B에서 출발하여 점 P보다 두 배만큼 빠르게 움직인대요. 자, 이때 3초. 아까 우리 이제 고1 문제는 800초였는데 자, 3초에서부터 좀 더 많아진 것 뿐이죠. 그죠? OP하고 OQ가 각각 움직인 자리의 넓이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그랬습니다. 지금 보면은 반지름이 8cm인 원이고요. 자, 점 P는 어디에서 움직이냐면 A에서부터 이렇게 움직입니다. 그럼 아까 선생님이 얘기를 했듯이 움직이면 다음과 같이 움직인 자리가 부채꼴 모양으로 남을 거예요. 그죠? 그 다음에 또 속도가 좀 달라요. 1초에 파이 센티미터만큼 움직이고 점 Q는 점 B를 출발하여 점 P보다 두 배만큼 빠르게 움직인다라고 그랬습니다. 그럼 일단은 3초 후에 각각 움직인 자리의 넓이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그랬으니까 OP가 움직인 자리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, Q가 움직여서 이제 OQ가 움직인 자리 얼마만큼 갔는지를 이제 알아보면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생각해 보세요. 자, 지금 점 P는 점 P부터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. 1초에 파이 센티미터만큼 움직인댔어요. 그러면 3초 후라고 그랬으니까 3초에는 몇 센티미터 움직였을까요? 그렇죠. 파이의 3배, 3 곱하기 파이 센티미터 움직였을 거예요. 그럼 이제 이 3초 후라고 보고 A에서부터 P까지 이 호의 길이가 3 곱하기 파이 센티미터가 되겠구나. 자, 센티미터 단위 생략하고 써볼게요. 그 다음에 점 Q에 대해서 한번 또 고민을 해보죠. 점 Q는 1초에 자, 몇 센티미터 움직였을까? 보세요, 지금. 점 P가 1초에 파이 센티미터인데 두 배만큼 빠르게 움직였대요. 그러면 파이만큼이 아니라 2 곱하기 파이만큼 움직였을 거예요. 그래서 2 곱하기 파이 센티미터만큼. 그러면 3초에는 2 곱하기 파이의 3배. 그러니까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3이니까 6 곱하기 파이 센티미터만큼 움직였겠죠. 자, 따라서 우리 여기도 이제 센티미터 적어주면 B를 출발해서 Q 이 자리까지 3초 동안 왔다라고 했을 때 6 곱하기 파이 센티미터만큼 움직였다. 즉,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6 곱하기 파이라는 얘기입니다. 맞아요. 그럼 각각 움직인 자리의 넓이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그랬습니다. 자, 지금 보니까 우리 반지름이 8cm예요. 맞아요. 그 다음에 지금 여기는 중심각, 각각 부채꼴이 이제 움직인 중심각의 크기를 알 수가 있나요? 자, 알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호의 길이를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방법 중에 다음과 같은 공식이 있죠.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부채꼴의 호의 길이 곱하기 반지름으로 계산하는 공식이 있잖아요. 얘를 이용을 해보면 24파이 곱하기 파이가 되는 거고, 자, 이것이 선생님이 얘부터 먼저 구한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보면은 바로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호의 길이 그 다음에 반지름, 얘는 약분해서 12 곱하기 파이가 되는 거니까 얘랑 얘를 이제 더해주면 24 곱하기 파이에서 12 곱하기 파이를 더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럼 36 곱하기 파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따라서 정답 36 곱하기 파이. 그 다음에 이제 넓이니까 제곱 센티미터 붙여주면 되겠습니다.